센트럴파크, 뉴욕. 호숫가에 퍼지는 기타의 선율. 뉴욕의 가을은 음악처럼 흐릅니다. Angel of the Waters, 물의 천사. 천사의 손에 들린 백합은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맑고 고요한 마음을 선물해요. 와우! 화려한 비눗방울은 축복처럼 떠오르고 신부와 신랑의 발걸음마다 사랑이 고입니다. 두 사람의 순간을 더욱 빛내주고 있어요. 작은 몸짓으로 포즈를 취하는 아이. 오, 그래 그래. 빨간 단풍보다 더 이쁘고 사랑스러워요.
벤치와 나무 터널이 쭉 늘어선 길, 낙엽과 함께 멋진 산책로가 돼요. 찰칵. 너무 좋죠? 한 컷 찍고 계시네요. <laughs> 호숫가에 가까이 다가가는 청둥오리들이 바삐 물살을 가르고, 이야, 여기가 진짜 맨해튼 한복판인가? 센트럴파크는 지나가는 가을을 느끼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도 잠시 멈춰 가을을 느껴보세요. 수많은 사람들 사이를 걸으며 삶의 기운을 충전합니다.
이 고프로 사진 촬영.
오늘의 뉴욕은 또 하나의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